오늘도 평화롭게 반년 만에 접속한 동물의 숲에서 시청자들에게 개 처맞고 있는 주인장, 그리고 한 시청자분이 반드시 보여드리고 싶다는 게 있어 처음으로 다른 사람의 섬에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에서 본 광경은, 저는 건담이라든가 메카물에 큰 관심은 없지만 이건 거시기 달고 태어난 이상 나이 불문 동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장면이었어요.
야, 이거 뭐야, 와우.
그렇게 주인장은 또 정신나간 계획을 머릿속에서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이걸로 섬을 도배하는 거야.
일단 섬 구경과 선물로 히어로 로봇을 한 개 주신 시청자분의 게시판에 감사의 그림 하나 남겨드리고 허허벌판인 제 섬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먼저 너굴마일 교환해서 히어로 로봇 레시피를 오천 마일로 구매. 재료를 확인해보면 로켓 한 개, 골든 아머 한 개, 녹슨 부품 삼십 개, 철광석 구십 개, 금광석 열 개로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장활한 재료 수준에 벌써부터 때려칠까 고민했지만 대충 로봇으로 도배될 훗날 모습을 빠르게 편집으로 만들어보니까 엑스와이 염색체에 뜨거운 가슴이 울부짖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 채 만드는 데만 네 시간이 걸려 단순 노동으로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히어로 로봇은 사람들끼리 마일리지로 거래가 가능해 여기서 직접 재료를 모아 만들 것이냐, 마일리지를 모아서 사람들에게 구매할 것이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주어졌어요. 저는 웬만하면 직접 만드는 걸로 방향성을 잡고 싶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밑작업이 하나 존재했습니다. 바로 채석장을 만드는 것이죠. 히어로 로봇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재료인 철광석과 금광석은 돌을 때리면 얻을 수 있습니다. 섬에는 최대 여섯 개의 돌이 등장하는데 이 여섯 개의 돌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을 채석장이라고 불러요. 앞으로 수천 개의 철광석과 금광석이 필요한 지금 상황에서 캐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채석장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이 채석장은 어떻게 만드느냐? 돌이 등장할 여섯 칸의 공간만 남기고 섬 전체를 무언가로 메우면 돼요. 하지만 이 섬은 허허벌판에 제가 가지고 있는 거라곤 오로지 돈뿐. 그렇습니다. 돈으로 섬을 가득 채워 채석장을 만들 거예요. 그게 무슨 미친 소리세요. 토로스 쓰면 되는데. 마이디자인에서 토로스를 촘촘히도 아닌 듬성듬성 배치하면 쉽게 채석장을 만들 수 있는 거 압니다. 예, 알고 있다고요. 그래서 뭐 난 돈으로 채우고 싶은데. 그렇게 이미 바닥에 뿌려진 삼천만 벨과 통장에 있는 이억 칠천만 벨을 두 시간에 걸쳐 흩뿌렸습니다. 끝내 총 삼억 벨로 섬을 메웠지만 아직 절반밖에 채우지 못했어요. 이후에는 방송을 종료하고 돈부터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혼자 접속해서 섬 꼬라지를 확인해보면 딱 절반 정도 섬을 메운 돈, 삼억의 절반이니 대략 한 번 더 삼억을 흩뿌리면 될 것 같네요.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인지 슬슬 저도 알 수 없게 되었지만 원래 낭만과 효율은 반비례한다고 정신나간 짓거리에 이유를 찾아선 안됩니다. 뇌를 비우고 작업에 착수하죠. 현재 갖고 있는 돈을 에이티엠으로 확인해보면 천오백만 벨이 남아있습니다. 이걸 다시 삼억 벨로 만들어야 하는데 역시 그 방법만 한 게 없죠. 처음 삼억을 만들었을 때처럼 돈다발 노가다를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돈다발 노가다를 끝냈을 때 다시는 이딴 거지같은 노동을 하지 않겠다 다짐했으나 제 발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선택한 뻘짓인데. 그럼 고액거래 품목에서 돈다발이 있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설마 바로 뜨는 거 아니야?
Nope.
그럼 그렇지 싸가지 없는 것. 타임슬립을 하면서 고액거래 품목에 돈다발을 띄워야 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시간을 돌리면서 모든 건물들도 한 곳에 모아놔야겠어요. 너구리에게 찾아가 주민의 집을 강제 이사시키겠습니다. 너구리 주민에게 연락해 집 이전을 제안해본다는데 어딜 마을 이장이 집 빼라면 죽닥치고 빼야지 뭔 허가를 받는다는지 이해가 되질 않아요. 아무튼 짐승놈들 집을 전부 우측 하단에 배치했습니다. 타운하우스 마냥 집들이 따닥따닥 밀집되어 있지만 드디어 가축다운 모습을 하게 된 배치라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한 곳에 모아두고 관리해야 마을 이장으로서 업무 부담이 줄어듭니다. 털 날리는 공간을 분리하기 위해 울타리까지 쳐둘게요.
아, 꺼져!
제가 이래서 공간을 분리해 놓는 겁니다. 불법 자리 점거를 숨쉬듯 하고 앉았으니 아예 한 곳에 가둬놓는 편이 섬 경관에 이로워요. 울타리를 다 쳤으면 집과 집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돈이 아닌 잡초로 가득 메워줍니다. 제가 얘들을 뭘 믿고 돈을 주위에 흩뿌려둡니까? 니들은 잡초나 뜯어먹으면서 살아라.
아, 꺼지라고!
이제 지도를 확인해보면 아주 가지런하게 놓여있는 집들, 이렇게 된 거 다른 건물들도 한 곳에 모아둘게요. 울타리를 경계로 시설들을 옆에 전부 배치해두었습니다. 이곳 건물 사이의 빈 공간은 돈으로 채워둘게요. 이유는 뭐 입 아프게 설명해서 뭐합니까? 금수들은 울타리 너머로 잡초 뜯으면서 구경이나 하라지. 이제 마지막으로 제 집을 상점 옆에다가 배치하면 노가다도 편하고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완벽한 인프라 완성입니다. 이렇게 수십 번의 타임 슬립을 통해 건물을 전부 옮겨주었고 고액거래 품목을 확인하면 이제는 정말 돈 버는 것에 집중하면 돼요. 근데 역시 개같은 돈다발 노가다의 첫 번째 관문인 고액 거래 품목에서 돈다발을 띄우는 과정이 굳건하게 시간을 날려주고 있습니다. 고액 거래 품목은 직접 레시피로 만들 수 있는 물품만 뜨는데 저는 레시피를 거의 읽지 않아서 돈다발이 뜰 확률이 높은데도 지금 이 꼬라지예요. 아니 이쯤 있으면 좀 떠라. 약 한 시간 동안 타임 슬립을 반복한 끝에 드디어 돈다발 품목이 떴습니다. 작업대와 에이티엠을 설치해주고 돈다발 노가다 시작해볼게요. 일억을 모았습니다. 이 돈으로 남은 공간을 채우기엔 택도 없다는 걸 알지만 얼추 남은 공간을 가늠하기 위해 일단 이 돈으로 빈 부분을 메워볼게요. 뇌를 비우고 돈을 흩뿌리면서 새삼 돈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땅바닥에 돈을 버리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많이 든다는 걸 체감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게임을 해봤지만 동물의 숲만큼 단순 반복 노가다가 심한 게임은 보기 힘들어요. 물론 이딴 짓을 게임사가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사서 고생을 하고 있는 거지만 아, 알았어요. 내 잘못 그래. 계속 돈을 뿌리다가 타임슬립의 잔해물이 평지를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돈을 뿌리는데 방해가 되니 얘들 먼저 처리하고 재개할게요. 잡초를 뽑아주고 구덩이는 삽으로 파내어 다시 메워주고 채석장의 요소인 돌덩이는 아직 때가 아니니 음식을 먹고 힘차게 박살내주면 섬은 다시 태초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라고 하기에는 끝없이 놓인 화폐의 존재가 태초의 모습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말이죠. 깨끗하게 정리했으면 다시 돈 뿌리기 시작. 윗면을 전부 채워주고 윗부분도 남은 돈을 전부 사용해 채워주니 약 사십 분 정도를 소요해 일억을 전부 사용했습니다. 이제 남은 부분이 얼마 정도인지 확인해보면 음, 일억 가지고는 진짜 택도 없었네요. 솔직히 내심 기대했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이제 어쩌겠습니까? 또 그 노동지옥으로 돌아가야죠 뭐. 다시 일억을 모았습니다. 제발 이번으로 끝냈으면 좋겠는데. 아! 육천오백만 원을 모았습니다. 절대 힘 빠져서 대충 어림잡아가지고 딱 맞춘 거 아니고요. 제발 이 돈으로 끝나길 바라며 빈 공간을 메워주면 약 오백만 원을 남기고 토탈 오억 오천만 원이라는 현실에서도 보기 힘든 돈을 땅바닥에 버리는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제 그 어느 곳을 뛰어댕겨도 구만 구천 벨이 저를 마중하는 풍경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에이 버튼을 연타하느라 마르고 닳은 제 손가락을 대가로 얻은 풍경, 생각 이상으로 만족되는군요. 이제 본목적인 채석장을 만들 차례입니다. 이 생난리를 피우는데도 아직 갈 길이 남았다는 게 동물의 숲이 얼마나 악랄한 게임인지 체감되는 순간이었어요. 물론 절반 이상은 제 과실이긴 합니다. 채석장의 위치는 아무래도 집과 가까운 곳이 좋겠죠. 계속 타임 슬립을 하며 돌을 캐야 하니 집 바로 뒤에 공간을 만들어 채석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돌은 섬에 최대 여섯 개까지 등장하는데 돌 바로 옆에 돌이 생성되진 못하고 돌 근처에 한 칸씩은 반드시 빈 공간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다른 분들이 채석장을 만드는 것을 보면 대부분 육각형의 형태로 돌을 놓으시더라고요.
다른 형태로는 불가능한 건가 찾아봤더니 직사각형 형태로도 배치할 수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마 미관상 대칭적이고 보기 좋아서 육각형을 택하신 거겠지만 미관이고 자시고 섬을 돈으로 때려박은 저로서는 그저 효율 좋게 돌을 캐기 위해 직사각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얼추 거리를 쟀으면 돈을 주어 공간을 만들고 층을 쌓아 공간을 분리해주겠습니다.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동굴을 설치해주면 이제 이곳이 바로 채석장이 될 구역이에요. 윗면에도 전부 돈을 뿌려주고 돌이 생성될 자리만 공간을 비워준 뒤 타임 슬립을 해주겠습니다. 돌은 하루에 하나씩 생성되니 육 일만 돌리면 되지만 더 튼튼하고 강한 돌이 생성되길 기원하며 이 개월 뒤로 시간을 돌려줄게요. 그렇게 한껏 기대를 부풀며 확인한 채석장은 튼튼한 잡초들이 자리를 선점했습니다. 이게 뭔 일이여 씨발. 혹시 돈 바로 옆에는 돌이 스폰되지 않는 건가? 돈을 전부 주워주고 흙길로 경계를 만들었어요. 이후 시간을 돌리면 잡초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흙길이라서 잡초가 자란 것 같아 돌길로 다시 깔고 시간을 돌리면 샹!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지 에이아이한테도 물어보고 다른 닌텐도 유튜버분들에게 여쭤보니까 끝끝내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었어요. 현재 저는 큰 실수를 두 개 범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건물 근처에는 돌이 생성되지 않는다. 둘째, 잡초와 구덩이가 생성될 자리가 존재하지 않아 돌이 생성되는 것을 막고 있다. 이 두 개가 채석장이 아닌 잡초장을 만드는 원인이었어요. 원인을 알았으니 검증을 위해 자연물이 생성될 공간을 만들고 시간을 돌리면 이제 슬슬 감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집 뒤터에 채석장을 만들겠다는 원대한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다른 채석장의 터나 찾아볼게요. 어디 괜찮은 곳 없나 섬을 뛰댕기던 중 왼쪽 중간에 툭 튀어나와 있는 지형이 있었습니다. 좋아, 너로 정했다. 여섯 칸을 남기면서 돌길을 깔고 이제 진짜 기대를 한껏 품으며 시간을 돌리면 다시 날을 돌렸더니 방금은 그냥 운이 뒤지게 없던 거였습니다. 여섯 칸의 공간 중 세 개의 돌이 드디어 생성되었어요. 이것으로 남은 일은 잘못 생성된 돌을 부수면서 채석장 쪽에 돌이 생성되길 바라며 시간을 돌리는 것뿐입니다. 여섯 칸 중 다섯 칸을 채우게 되면서 정말 기나긴 작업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잘못 생성된 돌 부숴주고, 잘못 생성된 돌 부숴주고, 잘못 생성된 돌 부숴. 왔다 이 독한 새끼. 어떻게든 채석장 안 가겠다고 땡깡 부리는 꼬라지 좀 보세요. 얘 하나 때문에 무려 열여섯 번을 타임 슬립했습니다. 하지만 한낱 돌 따위가 시간이 넘치는 인간 앞에서 뭘 할 수 있겠나요? 그렇게 드디어 목표였던 채석장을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근데 위치가 너무 애매해요. 매번 돌 캐려면 토관을 타고 이쪽까지 이동해야 되고 채석장이 외진 곳에 뜬금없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정말 혹시 몰라 이미 생성된 돌 옆에 건물을 배치하는 게 가능한지 잠깐 실험을 해봤어요. 에? 되네? 처음 집 뒤에 채석장을 만들겠다는 계획이 이런 간단한 허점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이러면 아까처럼 집 뒤에 절벽을 쌓고 다음날로 돌려 집을 완전히 옮긴 다음 채석장을 다시 만들면 되겠네요. 분명 원했던 위치에 채석장을 만들 수 있다는 것에 기뻐해야 하지만 좀 더 빨리 눈치챘더라면 이딴 작업을 두 번이나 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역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해요. 돌이 생성될 곳 주위에 돌길을 깔아주고 옆에 있는 캠핑장 때문에 또 돌이 생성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캠핑장까지 저 멀리 잠깐 유배 보내겠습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다른 자연물들이 생성될 공간 만들어준 뒤 시간을 돌리면 드디어 원하던 위치에 돌이 생성되는 모습.
네 번 타임 슬립을 하자 채석장이 완성되었어요. 다시 집과 캠핑장을 원래 자리로 돌려놓고 무성하게 자란 잡초들과 구덩이들을 갈무리해 빈 공간에 돈을 채워 넣으면 이곳은 이제 돈과 돈이 넘치면서 채석장이 존재하는 섬이 되었습니다. 처음 계획했던 대로 일이 전부 잘 풀리게 되어 기분이 좋네요. 드디어 오랜 노동 끝에 히어로 로봇을 만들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맞다, 히어로 로봇.